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청초한 과즙 메이크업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평소에는 조금 진한 메이크업을 많이 하잖아요. 청순한 메이크업도 궁금하시다는 분들이 꽤 많이 계셔서 오늘은 최대한 맑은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있었던 일 중에서 가장 황당했었던 일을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장담하는데 이랬던 경험들은 없을걸요 여러분들? 때는 바야흐로 제가 미술학원 강사를 하던 시절이었어요. 제가 입시 미술학원 강사를 했었다 했잖아요. 근데 저희 학원이 진짜 빡셌었던 게 강사랑 학생이랑 같이 시험을 보게 했어요. 왜냐하면 강사들은 손도 빠르고 그림도 잘 그리니까 학생들한테 조금 경각심을 느끼게 한답시고 이제 강사랑 학생이랑 같이 시험을 보게 했었는데 특히 수시 특강이랑 정시 특강 때 진짜 많이 시험을 보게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면 강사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왜냐하면 이미 도끼도 좀 빠졌겠다. 손도 조금은 느려졌겠다. 엄청 힘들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애들보다 잘 그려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되게 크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그걸 해야 됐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러면 문제가 뭐냐. 뒤지게 힘들어요, 진짜. 힘이 쏙 빠져가지고 진짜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 저녁시간에 진짜 그냥 이러면서 막 진짜 죽어가는 직장인처럼 나온단 말이에요. 너무 힘이 빠져가지고 내가 강사가 된 건 애들 가르치러 온 건데 내 힘이 그냥 쏙 빠져버리는 거지. 그래서 같이 시험을 보고 저녁 시간이 됐어요. 나의 소중한 저녁 시간이 된 거야. 선생님들이랑 다 같이 저녁을 먹기 위해서 나왔어요. 근데 저희 학원이 주택가여서 골목이 좀 있어요. 옆에가 다 골목이란 말이에요. 근데 밥을 먹기 위해서는 거기를 지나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거기를 지나가는데 저희 학원 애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딱 봐도 담배 피기 직전인 거야. 고등학생인데. 그래서 선생님으로서 내가 이제 선생님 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어깨가 막 여기까지 올라간 상태였단 말이에요. 내가 딱딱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 골목을 지나가다가 야 너네들 거기서 뭐 하자마자 우당탕탕 하면서 갑자기 어디론가 내가 사라져버린 거지. 진짜 그냥 갑자기 그냥 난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그 순간 제가 진짜 에? 이게 뭐지? 싶었어요. 진짜 너무 너무 놀래가지고 그냥 나의 세상에 불이 그냥 다 꺼져버렸거든. 그래서 이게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맨홀에 빠진 거예요. 그냥 진짜 어두컴컴한 맨홀에 그냥 쏙 빠져버린 거야. 근데 그게 어떻게 된 거였냐면 거기가 골목이 있었는데 그 홍대에 되게 낡은 빌라 건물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거기에 앞에 개인 사유지 주차장 같은 그런 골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하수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맨홀이 있었는데 그게 하필이면 낡은 고무 맨홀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게 너무 고무가 낡으니까 그게 제가 밟으면서 그 고무가 이렇게 뒤집히면서 제가 그 맨홀에 빠져버린 거예요. 오, 진짜 청순한데? 그래서 제가 맨홀에 빠져버려가지고 심지어 그 맨홀이 너무 깊은 거예요. 제가 키가 164 정도 되는데 제 키만큼 빠졌는데도 발바닥에 땅이 안 닿는 정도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빠지는 순간에 바닥이 시멘트 바닥이잖아요. 시멘트 바닥에 제가 팔을 이렇게 딱 하고서 얼굴만 이렇게 하고 대롱대롱 다리는 두 다리가 대롱대롱한 채로 그래서 나 좀 꺼내줘, 나 좀 꺼내줘 이렇게 한 거예요. 애들 앞에서 그렇게 야 너네 거기서 뭐 이렇게 당당하게 카리스마를 내질렀던 거와 달리 너무나 비참하고 너무나 창피하게 학생 애들 3명한테 나 좀 꺼내줘, 나 좀 꺼내줘, 나 좀 빨리 구해줘 이렇게 한 거예요.
진짜 레전드 사건. 그래서 제가 살면서 그때 턱걸이를 그렇게까지 열심히 해본 건 그때가 처음이에요. 진짜 말 그대로 턱걸이였다니까. 나 그래서 애들이 막 구해주려고 막 날 꺼내주려고 하는데도 너무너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손에 들 수가 없잖아요. 이걸 놓으면 빠져버릴 것 같은데. 그때 진짜 위험했거든요, 정말로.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여기서 잠깐! 광고주님 오십니다. 오키들, 제가 드디어 첫 광고를 받았는데요. 다 같이 축하해줘. 무려 토니모리. 이거 진짜 말 되나요? 너무너무 애정하는 브랜드인데 이거 안 가져올 수가 없잖아. 토니모리는 진짜 워낙 유명한 브랜드인데 진짜 믿고 사는 거잖아. 바로 토니모리의 겟잇 틴트 워터풀 시럽인데요. 이게 진짜 청초하고 맑은 광이 나오는데 이렇게 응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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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파 안 하고 부드럽게 발라주면 진짜 탱글하게 올라가요. 진짜 사과 시럽 같죠? 입술 주름 사이사이에 끼임 없이 진짜 부드럽게 발려서 밀착돼서 나오는 광이 진짜 너무 예뻐요.
촉촉한 사과빛 컬러인데 적당히 채도 높아서 생기있게 바르기 딱 좋아요.
무화과 시럽 컬러는 잘 익은 무화과 풍미가 담긴 로즈빛 컬러예요. 차분한 느낌의 로즈빛인데 진짜 고급스럽게 너무 예쁘죠?
진짜 청초하다. 나 이것만 바르면 애견녀 될 수 있을 것 같아.
색깔 너무 예쁘죠? 미니 틴트는 오직 기획 세트로만 만나볼 수 있는 스페셜 컬러인데 이게 진짜 베이스로도 바르기 좋고 단독으로도 분위기 있게 바르기 너무 좋은 컬러예요. 진짜 예쁘죠? 아니 진짜 너무 청순해. 나 지금 약간 계속 이런 포즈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광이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뭔가 이거 다 냄새가 너무 좋아.
오직 올리브영에서만 단독으로 출시된 기획 세트래요.
아니 토니모리 뭐니? 감 미쳤지 진짜 뭐야? 오늘은 맑고 청순한 과즙이 저의 컨셉이니까 사과 시럽으로 발라볼게요. 아 진짜 너무 예뻐. 블러셔에도 톡톡 얹어주면 진짜 너무 예쁜 광이 바로 차올라버려. 이거 진짜 그 아이돌분들 그 앞광대에 차르르 빛나는 그런 광 있잖아요. 속광? 맑은 광이 진짜 바로 보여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어쨌든 제가 맨홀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으니까 학생 애들이랑 학원 선생님들이 저를 꺼내주셨어요. 여러분들은 진짜 어이없으시죠? 근데 저는 그때 진짜 죽다 살아났어요. 진짜로. 너무 깊으니까. 아니, 생각해보면 나도 지금 어이가 없긴 한데 그래서 112에 바로 신고를 했죠. 왜냐하면 성인인 저도 땅에 다 발이 안 닿는데 바로 옆에가 초등학교였거든요? 근데 만약에 진짜 초등학교 애들이 거기에 밟았다가 빠지면? 아 진짜 상상하기도 싫은 거예요. 너무 끔찍해서. 진짜 너무 위험하잖아요. 근데 경찰분들 오셔서 나를 마구마구 혼내버려. 거기에 왜 들어갔냐면서 나보고 거기 집주인분? 그 건물주분이 여기 왜 들어갔냐고 나한테 따지면 뭐라고 하실 거냐면서 저한테 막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왜 저를 혼내세요? 그래서 저는 그 집주인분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진짜 인명피해 날 것 같아가지고 걱정돼서 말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저한테 아니 지금 112에 신고하셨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저는 신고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랬더니 그니까 지금 112에다가 전화를 누르셨잖아요. 전화번호에 뭐라고 누르셨어요? 이러는 거예요. 다이얼을 뭐 눌렀냐고. 그래서 제가 아니 112 눌렀죠. 이렇게 했더니 그게 신고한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막 개뭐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그러면 이런 위험한 상황에 그럼 어디다가 전화를 해요? 근데 제가 심지어 그 112에다가 전화하면 안 되나 싶어서 거기 그 맨홀 뚜껑에 그 맨홀 뚜껑 제작사 번호가 적혀있길래 거기다가 먼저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거는 저희 관할이 아니다. 저희는 그냥 만들어준 업체, 납품하는 업체일 뿐이고 그거는 아무래도 경찰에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구청에 신고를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경찰에다가 전화를 한 거였거든요. 근데 나를 진짜 마구마구 혼내는 거야. 나 진짜 안 그래도 서러워 죽겠고 아파 죽겠는데 허벅지가 막 갈렸거든요. 왜냐면 맨홀이 이렇게 기둥이 있으면 제가 빠지면서 맨홀 기둥에 다리가 이렇게 부딪혔어가지고 다리가 다쳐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옷도 막 찢어지고 긴팔 긴바지 입었는데도 그렇게 찢어진 정도면 진짜 세게 부딪힌 거잖아요. 근데 경찰 아저씨들이 나를 혼내니까 나 너무 서러운 거야. 눈물이 나온 거야. 저는 눈물이 진짜 없거든요, 제가. 근데 제가 울 때는 진짜 빡쳐서 우는 거예요. 진짜 서럽고 빡쳐서. 그때만 눈물이 나요, 제가. 웬만한 슬픈 뭐 저 폭삭 속았수다 보고서도 안 울거든요. 근데 얼마나 서러웠으면 눈물이 마구마구 나버리는 거지. 그래가지고 경찰 아저씨분들이 그 맨홀을 한번 밟아보셨어요. 제가 이렇게 뚜껑을 닫아놨어요. 그 앞에 제가 지키고 있었거든요. 누가 그거 밟을까봐. 근데 경찰 아저씨들이 와가지고 그 맨홀 뚜껑을 한번 살짝 밟아보더니 바로 뒤집히면서 엄청 깊은 맨홀 구멍을 보더니 자기네들끼리 어? 이거 진짜 위험한데? 이러는 거예요. <laughs> 내가 위험하다 했잖아. 진짜 성인 남자가 들어가도 빠지는 크기라니까요. 진짜 심지어 그때가 이제 저녁 시간이라 했잖아요. 완전 깜깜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더 안 보이는 거지. 그래서 제가 깊다고 했잖아요 막 이러면서 제가 막 울었어요. 하, 찐따 새끼. 지금이었으면 아주 도끼 가득한 채로 마구마구 따졌을 텐데 왜 저를 혼내시냐면서. 근데 이제 그제서야 겉에 이제 펜스를 다 치시더라고요. 펜스를 다 치시더니 건물주 집주인분 전화를 이렇게 연결을 하시더라고요. 건물주 분이 저한테 다음날에 전화가 오셨어요. 저는 솔직히 좀 쫄았거든요. 왜냐하면 경찰 아저씨가 저한테 건물주분이 저한테 따지면 어떻게 할 거냐고 막 뭐라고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쫄아 있었는데 건물주분이 진짜 너무 착하시게 저한테 병원 가보셨냐고 너무 위험했겠다. 제가 너무 죄송하다. 본인이 지방에 계시고 건물 관리인은 따로 있는데 그래서 자기가 너무 관리를 소홀했던 것 같다면서 괜찮냐고 엄청 걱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당장 응급실 가시라면서 병원비 청구하라고.
보통 이렇게 돈 많은 친구들이 정이 많더라고요.
제가 저 그렇게 크게 안 다쳤고 전 절대 병원비 받을 생각도 없고 그거 너무 위험해가지고 말하려고 한 건데 경찰분들이 너무 그렇게 하셔서 말을 하려고 하는 의도가 와전될까봐 걱정이 좀 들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건물주분께서 아, 절대 아니라고 왜 그렇게 말하신지 모르겠다. 자기는 건강이 최우선이고 정말 자기의 잘못이 맞다. 건물 소홀하게 관리한 그렇게 막 말해주셔가지고 저 진짜 그때도 눈물 살짝 날 뻔했지만 절대 울지 않고 그렇게 되면 다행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전화를 끊었죠. 그래서 그 다음날 가보니까 바로 공사를 시작을 했더라고요. 제가 그 뒤로도 솔직히 궁금해서 가봤어요. 근데 바로 엄청 무거운 맨홀 뚜껑으로 바꾸셨더라고요. 진짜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어쨌든 맨홀까지 빠져본 21살의 김정서였답니다. 여러분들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전 솔직히 맨홀에 빠지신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비슷한 경험 있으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거 보세요. 립 바르고 지금 계속 떠들었는데 오히려 광이 차오르고 탁해진 것도 하나도 없어. 너무 예쁘죠? 겟잇 틴트 워터풀 시럽. 지금 같은 계절에 맑고 청순한 메이크업에 딱 맞는 컬러 아니에요? 올영 한정 기획 세트에 이번 올영 세일까지 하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토니모리의 자세한 프로모션과 제품에 대한 정보는 하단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도 더욱 즐겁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진짜 안녕!